안녕하세요. 어, 한아름 채소밭 농원입니다. 저는 그, 어, 호박 농사가 원래 주업인데요. 어, 원래 저 그 타원형 그 만차랑 단호박, 어, 그러니까, 어, 이런 그 단호박이 있습니다. 이런 타원형 그 만차랑 단호박을 그, 그 주업으로 하면서, 어, 이렇게 또, 어, 다른 이제 그 이 쪄먹는 이제 그 만차랑, 그 백피 만차랑, 예, 단호박이고요. 어, 또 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런 약호박도 어, 재배를 합니다. 어, 그래서 요즘에는 이 가을철에 수확하는 작형인데요. 어, 요 약호박이 요즘에 인기가 좋은 것은 이달 말 그 삼십일일 날이 그, 예, 헬로윈, 핼러윈데이라고 해서, 어, 아주 그 용품으로, 어, 핼러윈데이 그 용품으로 아주 인기가 요즘에 높습니다. 아, 오늘도 좀 열다섯 박스 정도 그 사 킬로그램짜리하고, 어, 십 킬로그램짜리 이 정도 그 사 킬로그램하고 팔 킬로그램 그렇게 포장입니다. 아, 그렇게 오늘도 그 포장을 했는데요. 어, 지금, 어, 보시다시피, 예, 이런 것은 이 한 삼백 그램 정도 나갑니다. 삼백 그램. 어, 그리고, 어, 이것은 아마 한 오백 그램 정도 나갈 겁니다. 어, 오백 그램 정도가 이 정도 크기고요. 자, 제, 예, 주먹이, 예, 그 크기에 보시면은 주먹보다 약간 작다고 봐야 되겠습니다. 어, 이것은 오백 그램짜리는 주먹보다는 좀, 어, 큰, 음, 호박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자, 요것이 일 킬로그램 정도 나갈 겁니다. 예, 맞네요. 어, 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거고요. 일 킬로그램 정도면은 이 정도 크기입니다. 예, 그래서, 어, 요것이 이 사 킬로그램면은 원래 세 개에서, 어, 그 다섯 개까지 이 포장을 되죠. 이제 크기에 따라 좀 틀려지겠습니다. 자, 이 또 큰 것은, 어, 이렇게 큰 것도 있습니다. 이런 것은 이 킬로그램가 훨씬 넘겨 나가죠. 뭐 두, 사 킬로그램면 두 개 정도 되겠죠. 어, 이런 것은 뭐, 그, 이, 제 그, 거의 뭐 머리통만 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약호박이, 예, 이렇게 그, 좀 다양하게 열립니다. 이게 참 보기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. 자, 그래서, 어, 원래는 이게 그 기침을 다스리는데 그 옛날부터, 어, 그 토종 그 약호박인데 이름이 그래서 약용으로 쓴다 해서 약호박이고, 어, 토종 약호박이에요. 어, 그리고, 어, 또 이제 그 화초용으로 쓴다고 해서 화초 호박이라고도 합니다. 아, 그렇게, 예, 보시고, 어, 요즘에 그, 이렇게, 어, 그 집안에 이렇게 저, 그 뭐야, 화초용으로 쓰다가 이렇게 약용으로 써도 되고요. 음, 주로 이제 요즘에는 제가 꼭지까지 달려서 따는 이유는 요즘에 그, 그, 핼러윈데이 그 용품으로 쓰는 분들은 요 꼭지를 다들 그, 이, 음? 달려주는 것을 좋아하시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따지만은 이제 이달 말이 되면은 전부 다 이제 꼭지를 이제 따, 이, 따가지고, 어, 그렇게 해서 수확을 하게 됩니다. 지금 한참, 어, 수확하는 기간이거든요.
자, 이렇게 예, 약호박을 여러분들 앞에 예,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여러분들도 어, 이 약호박이 필요하시다면은 언제든지 어, 네이버에 그, 어, 약호박, 아, 또는 토종 약호박, 어, 아니면, 어, 저희 한아름 채소밭 농원 검색으로 이 쇼핑몰에 오셔도 있고, 어, 이렇게, 어, 네이버 쇼핑몰이나 저희 한아름 채소밭 쇼핑몰에서, 어, 판매하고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 많은 예, 이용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.